이렇게 사진 찍어드리고 전송해드리는 콘텐츠 하고 있는데 찍어드리고 보내드려도 될까요? <laughs> 네, 같이 찍으셔도 돼요. 여기 한번 서주시겠어요? 혹시 어머니세요? 아, 네. 찍을게요. 둘, 셋. 그거 한 번만 내려놓고 한 번만 찍을까요? 네. 둘, 셋. 둘, 셋. 어, 좋아요. Smile. Smile. 어, 감사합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귀엽. 응, 귀엽긴 한데 우리 딸이 예쁘네. 엄마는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For you, we belong together. They can tell you anything to push you away
혹시 올해 꿈이 있으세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스물여덟이요? 부자 되기. 네, 어머님은 꿈이 있어요?
같이 부자 돼.
부자 되기.
부자 돼야지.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건강이 최고.
건강한, 어, 건강이 최고죠. 네, 맞아요.
건강해야지 부자지 되는 거야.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혹시 인스타그램이 보자꾸덕이거든요. 네, 제가, 아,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